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너희가 그의 인자하심을 보았으면 그리하리라.
아멘.
아멘.
말씀으로 해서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말씀 들음으로 나가고자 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 들음으로 이전보다 더 복된 삶을 살아가듯 이 시간도 주의 말씀 들음을 통하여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서 친히 은혜 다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말씀의 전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은총과 평강이 우리 삶 속에 늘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배에 든든함을 가지고 오늘 또 이 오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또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그 은혜를 다하여 주실 줄 믿고 말씀을 사모함으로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맛보아라. 맛을 보아라. 여러분, 음식할 때 맛보십니까? 저는 항상 음식할 때 맛을 꼭 봅니다. 왜냐하면 제 입에 맛이 없으면 다른 사람 입에도 맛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늘 하면서 요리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음식을 할 때는 맛을 봅니다. 여러분, 맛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네, 내 입에도 맛있어야 되지만 다른 사람 입에도 맛있기 위하여 간이 적당한가 적당하지 않은가를 항상 주의 깊어서 맛을 봅니다. 가장 핵심은 뭡니까? 맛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맛있으면 예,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맛을 볼 때 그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맛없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심리학자들이요, 아이에게, 애기에게 단맛에 대한 그 작용을 어떻게 하는지를 그 확인하기 위해서 애기에게 단맛 실험을 하는 거죠. 여러분, 아기가 단맛을 경험했을 때 그 삶이 어떻게 될까요? 단맛을 엄청나게 찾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그 아이 뇌리 속에 단맛이라고 하는 것이 깊이 새겨져 있어서 그 단맛을 계속 찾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다음이 역시도, 저희 딸내미 역시도 단맛을 경험하고 나서는요, 늘 뭘 찾을까요? 늘 단 거를 찾아요. 젤리를 그냥 그냥 막 먹죠. 사탕을 그냥 그냥 막 먹죠. 왜? 그 단맛이라고 하는 그 맛이 머릿속에 각인돼서 그 맛을 계속 찾게 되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맛을 보는 그 의미가 어디에 있냐면 그 맛을 보는 그 음식이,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있어서 큰 자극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맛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음식을 할 때든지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할 때 맛을 보면 이렇게 알아가는 거잖아요. 오늘 성경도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얘기를 해주고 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여러분, 이 절 말씀 봅니다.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갓난아이가 젖을 어떻게 해요? 사모하잖아요. 어머니의 그 젖의 그 우유를 먹음을 통해서 그 아이는 아, 어머니의 젖이 이렇게 따뜻하고 나의 먹을 것을 채워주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젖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함에 따라 그는 그 어머니의 젖을 사랑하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어머니의 젖을 통하여 그는 우유를 득하면서 건강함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죠. 또한 그것을 위하여 그 아이는 늘 어머니와 더 깊은 관계를 만들기 위한 그 삶을 살아내는 거죠. 여러분, 아이들 키워보셔서 아시죠? 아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부모들 앞에서 예쁜 짓을 하잖아요. 왜요? 인정받고자, 사랑받고자, 네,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계속 아름다운 짓, 예쁜 짓을 하는 거예요. 왜? 더 사랑받기 위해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경험하였기 때문에 그 사랑을 놓쳐버리지 않기 위한 삶을 아이들이 살아간다 말이죠. 우리들 역시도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놓쳐버리지 않기 위한 삶을 우리는 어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이 예배를 통해서요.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너무 귀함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로 나와 예배함으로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의 감격함이 있음을 알기에, 예배의 기쁨이 있음을 알기에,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심을 우리가 너무너무 믿고 그것을 바라보기에 우리는 예배로 나와 하나님께 어여삐 받는 그 예배의 삶을 우리는 살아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너무너무 기쁘다고 하는 그 사실 우리 너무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삼 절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그리하라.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라. 그렇게 살아가라. 그렇게 이제 나아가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인자하심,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면, 여러분, 주의 인자하심이 어떤 거죠? 주의 인자하심이. 여러분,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가 맛본다고 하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맛보아 우리가 알게 되어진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주께서 인자하시기 때문에 그 인자하심을 너희가 맛보아 주의 인자하심이 무엇인지 알도록 하라라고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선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선한 하나님으로서 존재함을 너희가 살아감을 통해서 그 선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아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선한 목자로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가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고 한다면 그 믿는 삶이 변치 아니하기 위한 삶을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삶이 변화가 없어야 돼요. 왜? 우리가 맛보았기 때문에요. 우리가 주의 인자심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그 경험함에 따른 각인된 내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내 마음속과 생각 속에 내 삶 속에 깊이 새겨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한 은혜를 잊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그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셨음을 우리가 늘 기억함으로 살아가기에 우리가 그 맛본 그 은혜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기도의 삶 살아가고 계십니까? 왜 기도의 삶을 살아갈까요? 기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는 응답이 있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끈을 놓지 못합니까? 간단합니다. 기도의 그 맛을 알기 때문에요. 기도를 통하여 그 맛을 보았기 때문에, 기도를 통한 응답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였기 때문에 기도를 놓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가 너무, 너무너무 재밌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의 그 음성을 듣고 나의 목소리를 듣고 나와 대화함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해 주시니 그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바로 그러한 맛을 알기에 많은 이들이 기도의 끈을 놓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맛본 것을 놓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괜히 여러분 불량식품 찾지 마십시오. 아, 내가 기도를 통하여 너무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했어 라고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와서 이야기하는 거죠. 야, 그거 너무너무 질리지 않냐, 지겹지 않냐, 야, 사람들 방법 한번 써봐라, 세상의 방법 써봐라, 다른 방법 써봐라. 여러분, 그것들 먹는다고 해서 여러분 건강해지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 의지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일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 그 일은 망하는 길임을, 망하는 일이 되어짐을 여러분 바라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로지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유일히 승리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놀라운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 위에는 어떠한 길도 없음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고 도움인 겁니다.
아멘.
여러분, 저도 기도하면 참 빠지지 않는데요. 아, 제가 학창시절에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왜 열심히 기도했냐면 제가 공부를 못했으니까요. 공부를 못한 대신 기도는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공부를 못하는 대신 기도로 목숨을 거니 하나님 지혜 주시고 은혜 다해 주셔서 정말 주께서 사용하시기에 온전한 그릇으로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라고 제가 기도했단 말이에요. 정말 기도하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게 지혜를 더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더하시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때 나머지 공부를 엄청 했어요. 진짜 정말 엄청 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저는 하나님 놓지 않잖아요. 그래도 저희 어머니도 그렇게 나머지 공부하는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포기하지 않고 뜨겁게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의 결과가 뭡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저는 박사 공부를 해요. 박사 공부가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 이게 믿겨지십니까? 저도 안 믿겨집니다. 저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진 겁니까? 기도의 은혜를 통해서요. 기도를 맛보았기 때문에 그 기도의 끈을 놓지 아니함을 통해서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도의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신다고 한다면 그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시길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여러분, 늘 날마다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에반 로버츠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십 세기 초 영국 웨일즈의 이제 부흥운동을 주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십 대 청년 시절에 주일학교 부장으로 봉사하면서요, 한 집회에 참석했다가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나를 굴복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너무 자기의 마음을 찔렀어요. 정말 그가 기도한 중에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주님, 십만 명의 불신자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수고함으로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한 명이 십만 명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이 사람은요, 놀라운 은혜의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천구백육 년에 구월 한국을 찾아와 선교사 모임에서 웨일즈 부흥 소식을 전하게 되어지고요. 그때 시월 그제 평양 장대원 교회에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에반 로버츠처럼 부흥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한 한국인의 손을 들어 보십시오라고 말하는 그 길선주 장로의 말을 듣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잖아요, 여러분. 당시 에반 로버츠가 십만 명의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역할들을, 그 일들을 그 자리에는 없었지만 그의 삶을 통하여 결국 이 대한민국 땅에 놀라운 부흥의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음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한 사람의 그 부흥에 대한, 그 갈급함에 대한 그 불신자의 회복함을 꿈꾸며 기대하며 드렸던 그 기도의 씨앗이 바로 오늘 이 대한민국 땅에 놀라운 부흥의 불씨가 되어 우리가 불신자에서 신자의 삶을, 예수를 믿지 않는 자의 삶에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나가고 있음을 바라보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 기도는요, 우리의 삶을 바꿔놓는 겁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을 놀라운 삶으로 변화시켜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삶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맛보셔야 됩니다. 맛보십시오. 주님의 은혜를 맛보십시오. 살아가면서 내가 오늘도 이 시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실까? 여러분, 갈급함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뜨거운 열정의 마음들이 있냐 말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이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되어지는지, 어떻게 나타나게 되어지는지 갈급함으로 한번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 구함으로 나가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어 줄 겁니다. 우리가 맛볼 수 있도록 그 맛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그 따뜻하고 온유한 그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 보이실 겁니다. 사랑하는 꽃교회 성도 여러분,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고 나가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인자하단다. 나 너무나 사랑이 크단다. 여러분, 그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한 삶을 여러분 받아들이십시오. 몰아 밀어내지 마시고 뿌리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받아들임에 따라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귀한 사실을 오늘 또 저도 경험함으로 나아가오니 그 사랑 속에 내가 떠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고백, 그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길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아멘.
여러분, 사무엘상에 보시면 한나라고 하는 한 여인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여인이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자녀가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여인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더해 주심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가 뭘 합니까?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갈급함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결과 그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한 선지자가 태어나게 되어집니다.
삶을 변화시키시고 삶을 바꾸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어졌단 말입니다. 한나는 무엇을 통해서 그 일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씨앗이 되어 기도함에 따라 그 삶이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그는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 믿음을 통하여 기도하는 삶을, 그 믿음을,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베푸실 은혜를 누리며 나가는 은혜 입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기도하며 함께 기도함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도 맛볼 수 있는 주의 말씀을 듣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붙들며 나가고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주의 자녀들이 오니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경험한 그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소리 들으셔서 오늘 또 기쁨과 감사함과 놀라운 사랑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차고 넘침을 바라보고 고백하고 자랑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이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귀한 아들과 딸들, 또한 영상으로 예배함으로 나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 각자의 자리에서 기쁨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능력 다하여 주시고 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말씀 붙듦을 통하여 더욱더 기쁨의 자녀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모든 것들을 더하시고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주님과 동행하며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늘 또 주의 귀한 딸들과 아들들이 주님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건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픔의 회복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질병의 치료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아버지 살아남을 위하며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심장의 아픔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깨끗이 나음을 기대하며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더럽고 추하고 악한 모든 사탄의 세력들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각 모든 이들의 삶을 다시 다스리고 정결케 하고 언제나 은혜를 누리며 나갈 수 있도록 복의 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정결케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주의 말씀이 역사함을 맛보았듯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남을 고백하고 자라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 주간도 주께 모든 걸 맡기며 나아가오니 주여 담대함으로 감사함으로 은혜 누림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능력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이 귀한 시간도 주의 은혜를 맛본 자의 삶을 살아가노라 라고 고백함으로 나아가는 꽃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며 나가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의 삶 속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